코로나십구 사태로 일상이 완전히 바뀐 뉴 노멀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기존 생각과 기술로는 이러한 변화를 따라잡을 수 없는데요. 경북도 산하 공공연구원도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대혁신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서은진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산업 지형이 비대면, 디지털, 데이터 경제로 완전히 뒤바뀌고 있습니다. 기존 연구개발 패러다임도 알앤디에서 엑스앤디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정부나 기업에서 독자적으로 하던 연구개발을 넘어 연구소 밖 아이디어와 네트워크를 융합한 개방형 형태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받았습니다.
경상북도 산하에 열아홉 개의 공공연구원이 있지만 이러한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공공 알앤디 이런 다양한 엑스앤디
민간 협업 비중이 낮은 데다 특허와 연구 성과 또한 미흡한 상태로 새로운 시대적 수요를 찾아낼 수 있는 사고 전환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민간 수탁을 최소한 사분의 디지털 전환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지금 바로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결국은 대부분 다 디지털 전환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도 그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디지털 전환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경북 공공연구원의 장기적인 마스터 플랜과 재정 지원 기준도 새롭게 정립해야 할 시점입니다. 민간 수탁 사업 비율에 따라 지원금을 늘리는 방법으로 스스로 일거리를 찾는 조직에 혜택을 줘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경북 지역에 산재한 공공연구원의 통폐합도 고려 대상입니다. 유사 기능을 수행하는 다수의 연구원이 개별적으로 존재하면서 비효율성을 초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태생이 다른 사업들을 묶으려는 생각은 저는 없고요. 비슷한 일을 하는 기관들은 원래 같은 테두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지적과 제안에 지역 공공연구원도 공감하는 분위기지만 실행에 옮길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어, 우리 경상북도 전체의 어떤 그 방향성에 또 부합한다고 하면 저희 기관도 충분히 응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하고 있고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 경북의 미래 청사진을 그려야 할 산하 공공연의 혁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TBC 서원진입니다.